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이 세계를 누가 지배할 것인가 참 재미있죠. 신묘막측한 겁니다. 과연 어느 나라가 이 세계를 다음 세대는 지배할 것인가. 지금 우리가 오경명성이 상당히 중요하죠. 옛날에 중국이 어디였냐? 우리나라가 중국이었다고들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종대왕이 나라 말씀이 중국과 달라. 그래서 북경 그러면 북경이라고 해야 되는데 베이징이라고 하고 베이징이라고 하고 빠이징이라고 하고 또는 뭔가 발음을 못하니까 미국 사람들도 발음을 못하고 그러니까 북경이라는 발음을 못하니까 언문을 만들어서 북경이라는 발음을 제대로 하려고 만든 게 훈민정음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훈민정음일 수 있어요. 우리는 어떻든 오경명성이 비추는 나라가 세계를 지배하는데 우리나라를 비추다가 이것이 어디로 갔냐? 영국으로 갔어요. 영국으로 가서 영국에서 한 81년 정도 비추다가 이것이 미국으로도 갔어요. 오경명성이. 그래서 미국을 이렇게 비춘 거죠. 그래서 미국이 또 세계를 지배하고 리드했죠. 그러다가 이 오경명성이 우리나라로 오는 과정 속에서 여기에서 5년 6개월 정도 살짝 여기 일본을 비췄어요. 일본. 이 일본을 비추니까 일본이 발전해가지고 세계에서 G2가 됐었고 막 세계를 리드한다고 그랬었죠. 일본이. 지금까지도 막 큰소리 치는데 그 오경명성이 우리나라에 와서 383년 동안 여기를 비추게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를 비춤으로 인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이미 철강, 반도체, 자동차, 조선, 원자력이 세계 최고 랭킹에 다다르게 되고 있습니다. 그것뿐만이냐? 전쟁 무기도 그와 같이 지금 세계를 리드하는 그런 상황에 다다랐어요. 그래서 세계를 지배한 민족만이 다시 재지배할 수 있는 우수한 두뇌와 또 행동력이 있는 겁니다. 그게 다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잘 나가던 일본이나 그 잘 나가던 미국의 유럽의 모든 독일도 휴대폰 만들다가 에이 삼성과 LG 때문에 더러워서 못 만들겠다고 아주 때려쳤어요. 모토로라도 때려쳤고 그렇듯이 다시 세계를 지배하는 우리나라가 된다, 이런 비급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럼 우리나라가 세계를 지배하는데 과연 어떻게 세계를 지배할 것이냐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나라의 지배력은 다른 나라하고 다릅니다. 환영을 받으면서 우리가 세계를 지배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 지금은 옛날에는 그 사람을 죽이고 노예를 만들고 그리고 또 세계 그 나라를 약탈하면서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절대 그렇게 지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도도 해방되고 모든 나라가 지금 동남아시아 다 해방됐죠. 저 인도만 해방된 게 아니라 뭐 베트남 모든 나라가 식민 통치를 받다가 다 해방됐습니다. 지금은 해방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던 세상이 지금은 어떤 나라를 가장 환영하는 나라가 되느냐? 선이 세계를 지배한다는 거예요. 선, 선. 그래서 대기업 하나가 지금은 국가에 지금 삼성이 오히려 저 북한의 어떤 그 총 GDP보다 더 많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세계화 됐을 때는 지금 뭐 북한의 총 GDP의 10배보다도 더 많은 그 캐파를 가질 수도 있는 게 하나의 대기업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도 삼성 들어가 있죠. 지금 인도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베트남에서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생산을 구가하고 있고, 지금 미국에서도 생산을 하고 있고, 유럽에서도 지금 생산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제발 대한민국 우리나라에 와서 삼성 제발 제품 생산 좀 해주세요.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LG도 제발 우리나라에 와서 생산 좀 해주세요. 지금 아프리카도 우리나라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미래는 악이 사람을 지배하는 게 아니라 선이 지배하는 사이가 와요. 선은 뭐냐? 그 나라를 착취하지 않고, 중국 같은 경우 아프리카에 가서 다리를 놓고 철도를 놓을 때 아프리카 사람들을 노예 부려먹듯이 부려먹었어요. 그러면서 중국의 나라가 아주 그 안 좋은 그런 비평을 받는, 그러면서 개발하는 걸 봤는데, 우리나라는 아프리카에 가서 철도를 놓든 다리를 놓든 그 나라 사람들을 우대해가면서 기술을 가르쳐가면서 정확한 날짜에 다리를 놓아주는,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환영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 세계를 앞으로 어떻게 지배해야 되느냐. 러시아에서도 지금 우리나라의 삼성 휴대폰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의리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죠. 우리나라는 그래서 의리 그러죠. 러시아가 90년대 경제 위기가 왔을 때, 붕괴됐을 때, 일본 같은 경우는 다 해제하고 빠져나와 버렸어요. 오메, 이거 러시아에서도 죽겠다. 우리 왜 같이 죽냐 저런 나라하고. 그래갖고 다 철수했는데 우리나라 삼성, LG는 현대는 의리를 지키고 그 어려움에서 같이 잘 살아보자고 끝까지 남아서 오히려 그 러시아를 살려내는데 이바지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러시아에서도 공산주의지만 그걸 못 잊고 지금 우리나라하고 굉장히 우호적 관계를 맺어왔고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전쟁하지만 맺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미래는 전쟁이 일어나는데 이 전쟁은 지금 더 가속화될 수가 있어요. 전쟁에서 살아남고 세계를 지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세계를 살아남는 방법은 우리나라가 정말 중요한 게 북한이라는 나라와 우리나라가 6.25가 전쟁이 일어나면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는 온갖 수단을 썼습니다. 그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산업이 또 세계 랭킹에 들어야 되고, 산업이 랭킹에 들므로 인해서 무기도 세계 랭킹에 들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우리가 부속품을 구할 수 있어야 세계 랭킹에 들어가는 거지. 부속품이 북한 같은 경우는 만들고 싶어도 뭐 부속품이 없어서 못 만듭니다. 우리도 70년대, 80년대 다 겪었죠. 70년대 뭔 제품이 있어야 만들지. 다 일본에서 뭐 이거 히다치니 뭐니 갖다가 목공기계든 뭐든 뭐 다 갖다 만드는 거지. 어디서 갖다 뭘 만드냐고. 북한이 뭐 재료가 있어야죠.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자체가 전부 제품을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세계를 지배하는데 산업이 세계를 지배하기도 하지만 조금 조금 있으면 전쟁이 일어날 때 이 전쟁에서 과연 세계를 우리나라가 지배할 수 있는 지배권을 얻을 수 있느냐는 거예요. 첫 번째는 전 세계의 백성들의 마음을 사야 됩니다. 80억 명의 백성의 마음. 그래서 지금 전 세계의 백성들의 마음을 사고 있느냐? 우리나라는 남의 나라를 괴롭히지 않기 때문에 온 나라의 백성들의 사모하는 나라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탄소녀가 이번에 전국이 카타르 올림픽 월드컵에서 노래만 한 게 아니라 전 세계 만방에 우리나라의 자유스러움을 만방에 떨쳤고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나라 젊은이들을 동경하는 방탄소녀, 그 다음에 뭐 블랙핑크, 기타 지금 막 우리나라가 여성이든 남성이든 소녀시대든 전 세계의 젊은이들이 선망의 대상이 되고 있고, 우리나라가 또 전 세계 사람들이 전부 다 우리나라를 좋아해요. 첫 번째, 좋아해야 돼요. 그래야 좋아해야 그 나라가 우리나라를 섬기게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좋아하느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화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오징어 게임이라든가 이런 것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기술이 좋으냐. 옛날에 백제시대 때 일본이 백제의 왕자가 거기 가서 왕 좀 해라 그래도 제일 싫어하는 게 일본 가서 왕하는 거예요. 우리 지금 후진국에 가서 왕 하라면 잘 안 할 겁니다. 우리가 아프리카 가서 살아봐라 그러면 잘 안 갈 수 있어요. 우리 젊은 분들이 차라리 우리나라에서 살지 그런데 가서 고생을 왜 하냐 이러고 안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놀러 가는 것 말고 평생 가서 살아라 그러면 고생일 수 있으니까 차라리 우리나라에서 원룸에서 살지 거기 가서 안 살아, 이렇게 후진국에 가서 안 살아 이럴 수가 있어요. 옛날에 일본에서 그 왕자 가서 왕 좀 해라, 왕자한테 백제시대 때 안 가요. 그래서 일본에 가서 왕을 하는 사람들이 다 누구냐? 그때 당시에 일본은 너무 미개한 국가다 보니까 그때 글자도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왕인 박사가 가서 글자 만들어줬어요. 백제시대 때. 그래서 지금 왕인 박사가 대접을 받습니다. 일본 분들한테. 그런데 왕 하라기도 안 가요. 왜 그러냐면 그 후진국이라. 그래서 거기서 왕을 하면서도 제일 기리는 게 누구냐? 백제에서 무슨 소포가 오기만을 기다리는 거예요. 배가. 그래서 백제 명품이 일본에 올 때 비로소 그 왕들이 백제에 갔던 일본의 왕들을 우리나라 백제 후손인들이 그나마라도 그거 끼고 삽니다. 요즘 우리가 명품 좋아하시듯이. 그래서 구다라 구다라 대체 백제에서 언제 좋은 명품이 오는지 이것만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듯이 지금 전 세계가 요즘 미국에서 라스베가스에서 지금 가전 박람회가 열리고 있는데 거기 가서도 지금 우리나라 제품관만 <laughs> 가득 차 들어차 있어요. 자, 제품이 세계에서 제일 좋고 문화, 우리나라 사람들을 제일 좋아하고 우리나라 음식을 제일 좋아하는 사이로 지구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를 가장 멋있게 지배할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우리한테 다가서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후원도 좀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도 여러분하고 영상 제작을 할 때 좀 더 재미있는 영상 제작을 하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나라가 세계를 리더하는 최고의 국가로 다시 거듭나는 때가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랫동안 우리나라가 세계를 평화롭게 리더하는 그런 시장이 이런 비급서가 많이 있어요. 뭐 정감록이든 천부경이든 삼일신고든 뭐 이런 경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재미있는 시간 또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